안녕하세요. 저는 물리치료사 우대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원래 책상이 있으셨는데 책상을 치우셨다고 그래서 불편하시다고 <laughs> 그렇게 들었는데요. 어, 그만큼 제가 오늘 어, 조금 유용한 운동 정보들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음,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셔가지고요. 일단은 한쪽 손을 여기 잡으시고요. 네, 이렇게 끌어당기는데 이거 많이 보셨죠? 근데 이거는 여기 옆에 있는 근육 스트레칭 하는 건데, 그죠? 이 근육을 스트레칭 하려면 어깨를 이렇게 들어 올리면 안 됩니다. 반대쪽. 이렇게 올리면 근육이 하나도 스트레칭이 안 돼요. 반대쪽 어깨를 이렇게 쭉 내려놓고 밑으로 쭉 내려놓고 당기셔야 이쪽, 이쪽 옆에 있는 근육이 스트레칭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고개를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보세요. 손 들고 있는 방향으로 돌려보시고 그 상태에서 대각선으로 한번 당겨보실까요? 지금 이 두 가지 근육이요, 평소에 핸드폰을 보고 컴퓨터를 이렇게 하고 할 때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는 근육이니까 일하시다가 혹은 핸드폰 보시다가 한 번씩 수시로 스트레칭을 하시면은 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네, 이제 앉아주시고요. 이쪽 어깨가 뜨면 안 돼요. 이렇게 뜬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근육이 하나도 안 당깁니다. 앉아있을 때는 옆에 의자 잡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엉덩이를 깔고 앉으세요. 그래서 이쪽 어깨가 아예 뜨지 못하게 해주세요. 그런 상태에서 잡고 이렇게 당겨보세요. 그러면 옆에 있는 근육이, 승모근 많이 들어보셨죠? 상부 승모근 있는 쪽이 좀 많이 당기는 느낌이 올 겁니다. 자, 그리고 요번에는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고개를 이렇게 돌려보세요. 사십오 도 정도 살짝 돌리고 그 상태로 대각선으로 이렇게 당겨보시죠. 그러면 아까랑 좀 다른 부분이 당기게 될 거야. 약간 대각선 쪽으로 네, 당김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아셨나요? 무릎 관절염 있으신 분들한테 어, 운동하라는 얘기 많이 들으셨죠? 근데 무슨 운동 해야 되는지를 몰라요. 운동이 좋은 건 아는데 무슨 운동을 해야 되는지. 운동 좋다 그래서 운동을 했는데 운동하고 나니까 더 아파요. 그래서 운동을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겁을 먹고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운동은 중요합니다. 자, 증상이 있는 퇴행성 관절염을 가진 환자분들, 그런 분들한테 근력 운동, 그리고 유연성 운동, 그리고 유산소 운동을 시키면서 치료를 했더니 걷는 능력이 향상됐고요. 통증도 좀 감소가 됐습니다. 이건 알고 있으십니다. 많이 들었던 내용이에요. 그럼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지 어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릴 거고요. 음, 환자분들마다 그리고 어떤 수술을 했는지, 이거는 수술하신 분들한테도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어떤 수술을 했는지에 따라서도 고려해야 될 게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운동을 아무거나 하시면 안 돼요. 근데 오늘 가르쳐 드리는 운동들은요, 어, 누구든지 할 수 있는 운동이니까 다 따라오셔도 됩니다. 이게 안 된 상태에서 근력만 키운다 이러면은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동 범위를 증진시키는 운동이 중요한데 그냥, 그냥 이렇게 꺾기보다는, 꺾기보다는 이렇게 근육들을 손으로 조금 마사지를 좀 해주고, 여기에 있는 게 슬개골이라고 하는 음, 뼈죠. 그 주위를 이렇게 좀 만져주시고, 운동 전에 스트레칭 한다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근육들을 좀 풀어준다고 생각하세요. 네. 자, 무릎뼈가 있으면 여기 위에, 그리고 아래, 그리고 양옆에 이쪽 주위를 좀 풀어주시고, 그리고 아픈 근육들이 있을 겁니다. 그 아픈 근육들을 좀 풀고 나서 꺾어야지, 그냥, 그냥 무작정 꺾으면 아파서 다음에 또 꺾기가 싫으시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요. 구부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잘 펴줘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구부리는 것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펴는 것도 조금 신경을 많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근력 운동을 할 건데요. 일단은 내가 근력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해보고 하는 게 좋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환측 다리를 쭉 뻗고 이렇게 올려보실 거예요. 지금 이건 앉아서 하셔도 됩니다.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다리를 이렇게 한번 올려보세요. 의자에서 뛰어가지고 쭉 올려보세요. 이렇게 했을 때 무릎 쫙 펴세요. 무릎 쫙 펴시죠? 무릎이 안 펴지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자, 내려보시고요. 네, 이렇게 했을 때 무릎이 끝까지 안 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여기에 있는 허벅지 근육이 약한 거예요. 네, 그런 분들은 다른 운동 하기 전에 여기 있는 허벅지 근육부터 강화를 해야 됩니다. 이 근육이 왜 중요하냐면 걸을 때 뒤꿈치를 땅에 딛고 이렇게 앞으로 나갈 때, 지금 오른발이에요. 앞으로 나갈 때 이 근육이 받쳐, 받쳐줘야 되는데 안 받쳐지면 다리가 떨립니다. 중심이 안 잡혀요. 그리고 아니면은 풀썩 꺾이게 되겠죠. 힘이 없으니까. 그러면은 이거를 보상하기 위해서 환자분들이 이렇게 걸어요. 아예 무릎을 쫙 펴놓고 이렇게 걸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보셨죠? 네, 이렇게 걸으시면 관절에서 충격 흡수를 못 해줍니다. 그러니까 관절이 계속 계속, 어, 스트레스가 강하게 쌓이니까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요 동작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내가 무릎이 잘 펴지는지 확인하고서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 근육이 약하다 그럴 때는 이 동작을 먼저 해주시는 거예요. 이거 많이 보셨나요 혹시? 네. 누운 상태에서 수건을 깔아요. 요렇게 수건을 좀 도톰하게 깔아줍니다. 그리고 오금으로 수건을 꽉 눌러주세요. 네, 꽉 눌러주세요. 꽉 눌렀으면 누른 상태로 뒤꿈치를 들어주세요. 살짝. 네, 발목은 이렇게 당긴 상태로입니다. 그래서 누워있는 상태라고 생각하고 보세요. 여기로 보여드릴게요. 눌렀죠, 오금으로. 그 다음에 뒤꿈치를 살짝 드는 거예요. 알겠죠? 누른 거는 띄지 않은 채로. 그렇게 하면 여기에 있는 허벅지 근육에서, 어, 힘이 들어오는 느낌이 날 겁니다. 이거는 초기에 하는 거고요. 이거보다 조금 더 강하게 하시려면 이 동작을 하셔야 돼요. 네, 어, 운동용 밴드, 늘어나는 밴드 다 아시죠? 그거를 내 무릎 높이에다가 걸어주세요. 책상이나 식탁 다 있으시잖아요. 그죠? 그거다 다 걸어주세요. 그 다음에 밴드가 쓸리지 않게 수건 같은 거 대주시면 좋고요. 자, 이렇게 만듭니다. 이렇게요. 그러면은 체중이 반대쪽 다리에 쏠리거든요. 제 이쪽 다리에 체중이 쏠리겠죠. 이 체중을 다시 왼쪽으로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밴드를 쭉 당겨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저 운동처럼 여기 있는 허벅지 근육에서 강한 자극이 올 거예요. 그래서 이 운동을 충분히 해주셔서 아까 그 동작을 다시 해보는 거예요. 다리 올렸는데 무릎이 쫙 펴져요. 그러면은 이제 다른 운동들을 하셔도 되고 이 운동과 다른 운동을 같이 하셔도 되고요. 이 운동을 생략하고 다른 운동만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아시겠죠? 네. 요번에는 고관절을, 고관절을, 어, 벌리는 근육 운동을 할 건데요. 이 근육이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수술하신 분들 혹은 수술 안 하셨지만 관절염으로 오래 고생하신 분들은 근력이 약하기 때문에, 자, 이 근육이 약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 이렇게 서 있을 때 이 골반이 떨어져요. 반대쪽 골반이. 이렇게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근육입니다. 근데 얘가 약하니까 또 보상작용으로 어떻게 걷냐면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뒤뚱뒤뚱 하면서 걷습니다. 이 근육을 안 쓰면서 걸어요. 네, 이렇게 걷는 분들 많이 보셨죠? 네, 음, 벽에 기대고 하시면 조금 더 좋습니다. 이게 벽이라고 생각하고 엉덩이를 완전히 밀착시켜 주시고요. 등도 밀착시켜 주시고 뒤꿈치도 밀착시켜 주세요. 그런 상태에서 무릎을 요렇게 벌려주시면 엉덩이 요 바깥쪽에 있는 근육에서 힘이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벽에 안 기대고 하셨는데 이 골반이 이렇게 넘어가면서 운동하시면 힘이 하나도 안 들어옵니다. 운동이 안 돼요, 아예. 그러니까 벽에 안 기대고 하신다면 골반이 안 넘어가게 잡아주시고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요번에는 고관절을 모으는, 모으는 근육이에요. 여기 안쪽 허벅지 있죠? 그쪽 근육 운동하는 건데요. 수건, 쿠션 없으면은 두루마리 휴지 뭐 두 개 묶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놓고서 가볍게 조이세요. 요 근육은 평소에 운동을 잘 안 하기 때문에 강하게 조이고서 조금만 운동 많이 하시면은 알이 심하게 배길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어, 내가 조일 수 있는 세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힘을 주고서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안 어렵죠?
그럼 자세가 브릿지 자세가.
브릿지 자세는, 브릿지 자세는 이런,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드는 거잖아요. 그죠? 엉덩이 들지 말고 엉덩이 안 들고 그냥 이런 상태에서 요것만 조여주세요. 아시겠죠? 요번에는 엉덩이 운동이에요. 엉덩이 운동. 네. 여기에서도 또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요 동작 많이 보셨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 할 때 다리를 들려고 이 골반을 들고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땅에 단 골반을 들면서 이러면은 허리 쪽에 힘이 많이 들어옵니다. 허리 쪽에. 그러니까 골반을 딱 붙여놓은 상태에서 요것만 이렇게 드는 게 엉덩이 뒤쪽에 있는 대둔근에 힘이 많이 들어올 거고요. 이 근육은 또 왜 중요하냐면 또 엉덩이 근육이 약하신 분들이 이렇게 걸어요. 네. 엉덩이 근육 안 쓰고 걷는 거예요.
네. 이 근육이 언제 쓰이냐면 걸을 때 가죠. 왼발로 보세요. 이렇게 나갈 때 오른발이 나가고 왼발이 뒤로, 이때 해주는, 어, 이때 써주는 근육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지금 오늘 가르쳐드리는 이 운동들이요, 이 근육들이 강해야 걸을 때 다 쓰-, 쓰이고서 걷기 때문에 걷는 능력도 좋아지고 속도도 좀 더 빨라지고, 그리고 요런 식으로 걷거나 요런 식으로 걷거나 요런 식으로 걷는 거를 예방할 수 있겠죠. 수술을 하시든 안 하시든 올바르게 걷는 게 큰 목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수술만 하시고 혹은 통증만 있는 상태에서 약만 드시고 이러기보다는 근력을 키워서, 어, 조금 관절을 좋게 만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통증이 없으신 분들도 이 운동을 하면 예방이 됩니다. 근육은요, 아까 연골판, 무릎에 있는 연골판처럼 충격을 흡수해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근육이 튼튼하게 있다면 관절에 받는 스트레스도 감소될 수 있으니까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네, 상부 승모근을 스트레칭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쪽 어깨가 안 뜨게 이렇게 떠버리면 얘가 스트레칭이 안 돼요. 근육 스트레칭은 근육을 늘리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근육을 짧아지게 만들면 스트레칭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 어깨, 오른쪽 어깨를 낮춰주고 낮춰준 상태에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좀 당기시나요?
강하게.
네. 이렇게 해주셔야 스트레칭이 되지, 머리 누르는 건 똑같이 누르고 어깨를 띄워볼게요. 하나도 안 당깁니다. 그죠? 그래서 앉아서 하실 때는 옆에 의자 잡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엉덩이로 깔고 앉아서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다른 동작 있었죠? 대각선으로 고개를 살짝 돌려보시고 몸 돌아가지 마시고요. 잠깐만요. 이렇게 돌려보세요. 그 상태에서 당기는 방향을 이렇게 해서 대각선 앞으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대각선 앞으로 당겨주시면 이 뒤쪽에, 어, 또 많이 긴장되는 견갑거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어요. 그 근육 요렇게 스트레칭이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어깨가 뜨면 스트레칭이 안 되고요. 어깨를 내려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셔야 근육 당김이 나타날 거예요.